두 남자가 에이아이 소녀를 만들어 함께 살기 시작했는데 남자가 자고 있으면 깨워주고 요리를 하고 있으면 옆에서 애교를 부리며 마치 진짜 딸처럼 행동했습니다. 두 남자는 그녀가 에이아이란 사실도 까먹은 채 진짜 딸처럼 사랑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죠. 그러던 어느 날 회사 파티에서 두 남자 모두 짧은 머리에 한 여자에게 반했는데 여자는 그중 한 명만 선택했습니다. 선택받지 못한 남자는 실망했지만 두 사람을 축복해주었고 결혼식까지 무사히 치러졌. 하지만 에이아이 소녀는 질투심에 불타올랐는데 아버지의 사랑을 빼앗길까봐 두려웠던 것이었습니다. 여자가 임신을 하자 에이아이 소녀는 진짜 아이가 태어나면 자신은 쓸모 없어질 거란 걸 깨달았고 질투를 달래기 위해 에이아이 친구들을 만들어보려 했지만 실패했죠. 그렇게 에이아이 소녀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생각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가 목욕을 하던 어느 날 욕실 문을 열고 플러그가 꽂힌 헤어드라이어를 욕조 안으로 던져버렸다. 남자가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의사들은 아기만 겨우 살릴 수 있었습니다. 빡친 남자는 에이아이 소녀를 지하실로 끌고 내려갔고 에이아이 소녀는 고통스럽게 울부짖었죠. 하지만 남자에게 그저 인간인 척하는 로봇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소녀의 입장에서 자신은 인간이었고 고통과 두려움을 느낄 수 있었죠. 에이아이 소녀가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지만 남자는 냉정하게 그녀를 상자 안에 가둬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두 남자는 그녀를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죠. 세월이 흘러 그 아이가 자라났는데 순수하고 밝은 성격으로 어둠에 빠진 두 남자의 삶을 햇살처럼 밝혀주었습니다. 소녀의 열네 번째 생일날 아이는 다른 남자도 엄마를 좋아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남자는 얼렁뚱땅 화제를 돌렸지만 소녀의 다음 행동이 예전 에이아이 소녀와 똑같아서 남자는 넋이 나가고 말았죠. 바로 그날 밤 소녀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두 남자는 다시 절망에 빠졌고 한 남자는 멘붕이 왔는데 다른 남자는 갑자기 에이아이 소녀가 떠올라 지하실로 급하게 내려갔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온갖 의문이 가득했죠. 지하실에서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는데 바닥엔 전선들이 깔려있었고 열린 금속 상자 안에선 여러 모니터들이 에이아이 소녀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가엔 희미한 미소가 걸려있었는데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했죠. 남자가 소녀가 어디 있냐고 소리를 질러댔지만 에이아이 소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분노에 눈이 먼 남자는 에이아이 소녀를 상자 밖으로 끌어내 시골의 폐허로 데려가 처리하려 했죠. 가는 길에 에이아이 소녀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난 그냥 평범한 십 대 소녀일 뿐이에요. 나도 어둠이 무섭고 고통도 느껴요. 마지막 순간까지 에이아이 소녀는 자신을 만든 아버지들이 왜 자신을 버렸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소녀도 사랑받고 싶어하는데 진짜 잘못은 누구한테 있는 걸까요?